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 오늘 뽑을 거는요, 우리 처음에 첫날 얘기했던 건담 뽑기인데, 요즘에 이 건담 굉장히 많이 또 세팅이 되더라고요. 보니까 다른 데도. 그래서 저는 건담에 사실 별 취미는 없는데 멋은 있더라고요. 진열된 거 보니까. 여기에 일곱 카운트, 이제 어제 그 남은 카운트는 일로 옮겨놨거든요. 이걸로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힘은 좀 좋겠지? 지우개가 초파랑 다르게 두 개씩 들어있는. 오!
이것도 걸어야겠다.
근데 요거는 확실히 좀 덜 구부려져 있긴 해요. 지금 보면. 좋아요. 탑 나쁘지 않아요. 얘는 초파의 단가가 최소 두 배거든. 난이도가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만 원 하나씩만 나와도.
그렇지. 만 원 하나씩 나오면 내가 무조건 이기는. 오!
오,
오! 잘 틀어주나? 아니죠.
탑 좋고요.
만 원 넣어도 되겠다. 어?
늦지 말라는 의심으로.
따시! 그래도 간다. 얘를 먼저 갑시다. 지우개 세 개짜리. 비싼 건가 보다, 이거. 반다이 정품. 요거 틈새로 끼볼까? 그렇지. 바로 나오네요. 오, 좋아. 아,
초파는 힘은 좋다.
탄력이 있어. 아, 누워, 누워, 누워. 아예 그렇게 놓지 말고. 아, 파고 들었어야 되는데. 여기 지금 보니까 건담 말고 저것도 있는 것 같다. 아니. 아, 다 건담인가? 어? 끈에 꼈어. 이쪽은 다 비싼 애들인가 봐. 지우개가 하나씩 더 있어요. 내가 건담을 잘 몰라가지고. 형 건담 잘 알지? 어때?
형도 조립식 모를걸?
모르는 거 아니야? 사짜네.
비싼 건 다 뒤로 놨네.
<laughs> 뭐야, 그 내가 한 얘기랑 똑같잖아.
형 친구가 잘 알지.
어, 이거 한 이, 삼만 원씩 하는 거죠.
와, 이게 무게가 랩핑이랑 같이 돼 있구나.
같이 있어.
갑니까?
네.
야, 이게 집게가 힘 받는다, 힘 받아.
야.
안 터져.
제가 좀 이따 대뽑 요청할지도 몰라요. 또 끼우기의 달인이 있거든요.
어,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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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일단 나와. 좀 빼줘.
와, 꽉 걸렸어.
우와, 완전히 꼈네. 어우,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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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이야, 이거. 됐다. 아, 이거 나온 건데, 이거. 아. 오케이. 아, 힘들었다. 잘하죠?
그래, 만 원 하나, 아, 만 오천 원 하나 나왔네.
오천 원은 원래 사양이 많았으면 이거 버리는 오천 원이야.
그럼 만 원이라고 쳐?
음. 일곱 번 테스트 한 거지 뭐. 어디서 맛있는 냄새나. 아, 굶어가지고, 씨.
배고파. 어, 초 나오겠다. 어. 아, 저 끈도 역할 되게 잘하는데.
아! 이거 어떻게 뒤집냐, 이거.
아니, 끈 잡아도 잘 끌고 가요?
아. 엄마? 저 이게 세 개짜리 하나 뽑았으니까 이제 두 개짜리.
뒤집어 엎으라고 그랬다고? 내 포기 뒤집어 엎으라고.
오, 깼어, 깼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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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올리고.
어, 여기까지 잘 간다.
어디 잡을까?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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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한 발 걸치고. 그렇지.
아, 일단 지우개 쪽을 저쪽으로 갖다 비벼놨어요.
지가 조금만 날카로워서 박스 찍고 들어갈 텐데. 됐다!
아이고. 뭐고 끝났네. 자, 대뽑?
해봐.
끼우기의 달인.
도전.
봅시다. 지금 제가 하는 거 아닙니다.
어, 어.
같이 일행 다니는 우리 충청도 형. 안 나오면 이거 왜 이런데 하면
인형 뽑.
엄청 신중한 형이거든요.
초를 다 써요? <laughs> 이, 일, 이거 봐요. 초 다 쓰죠? 됐다. 아, 아.
아.
비방용 멘트 나오면 안 돼요.
가면 안 돼요.
형, 이거 못하면 편집이야. 통편집. 오!
어, 잘 꼈다. 아, 안녕.
아, 가는 걸 보네요.
아니, 뒤집힌 걸 어떻게 다시 뒤집어 엎을 것인가? 음.
자, 세팅했고요.
투터치 돼, 이거.
어, 오케이. 어, 여기까지 안 오네.
당황했어. 여기까지 안, 여기까지 안 내려 당황했어.
어, 잘 꼈다.
재밌겠다. 이게 달인이거든.
<laughs> 자기 이유로.
그렇지, 좋다.
멘트가 목소리가 작아, 왜. 의식하지 마.
자신감 있게 해요. 됐다!
아,
이제 몸도 쓰거든요, 이 형이.
뭘 보여줘야 해요.
몸이 먼저 가요. 몸이 먼저 가요.
조이스틱 내려가면은 막, 막 이래. 그 조절되는 것도 아닌데. 아, 저 구멍 끼우기 시도하죠? 어, 들어갔어.
아, 충청도 형 데뷔할 뻔했는데요.
충청도 오빠.
아, 나올 뻔했는데.
충청 오빠. 충남 오빠?
유행어 바로 나왔지. 이거 왜 이런디야. 또 끼죠? 어?
아이고, 아이고. 이거 봐, 초 다 쓰죠?
지금 기회가 두 번 남았는데 너무 갑자기 이어받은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또 방송이기 때문에 형이 약간 긴장한 것 같아요. 제가 만 원의 기회를 더 주도록 하겠습니다. 잘하는 사람이거든요. 가끔 내가 진짜 촬영 안 할 때도 이 꼴망은 내가 대법 해달라고 막 부탁할 때도 있을 정도로
끝났고요.
적응이 필요해. 이제 적응했지?
대답, 대답 안 한다, 대답 안 한다.
나와야 돼. 편집, 편집, 편집 안 당하려면 나와야 돼.
네.
음.
빨리 눌러야 돼. 더블 클릭.
두 번, 더블 클릭, 더블 클릭. 아, 잘 낀 줄 알았다.
아, 들어갔는데.
어? 어, 됐다. 넘어갔다, 넘어갔다.
올려, 올려, 올려.
아유.
아,
이 형은 자기 돈 넣고 해야 돼. 그래야 진짜 실력이 나와. <laughs>
내 뽑은 잘 안 되는 걸로.
자기 돈 넣으면 천 원에 나온다, 이거. <laughs>
됐다.
왔어.
오.
오. 야야야. 오, 이게 빠졌어.
어, 지우개 빠졌다.
뒤, 뒤에서 밀어, 뒤에서 밀어. 아니, 아니. 아.
아니, 지우개 빠졌어, 근데. 망을 들쎄가지고 지우개 빼도 되겠다.
음. 버티고요. 리터치해요.
그렇지.
아니.
오.
어, 조금 갔다. 뒤에 자꾸 올려버려. 발 하나 끼고. 잘 꼈다. 어, 꼈다. 오, 좋아. 들어가. 나왔다.
나온다. 와! 아, 자세 찍을라 했는데. 왜냐면 몸이 앞으로 이렇게 기울거든.
오, 좋아. 이제 저기 또 틈에 껴야지.
예,
어, 밀어도 되겠다. 어, 발 하나 걸고 밀어버려.
아우,
더 들어가, 더. 위로 들어가, 위로, 위로. 아.
탑 좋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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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거 넣어, 딴 거.
합 좋다. 요걸로 한번 잘 잡았다.
오.
어?
오.
탑이 너무 높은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돈 내야 돼, 돈 내야 돼, 돈 내야 돼.
야, 내가 만 원 더 넣을게. 아, 또 나올 기미가 또 왜 보이는 거야, 막판에. 그만하려 했더니.
어.
어. 오, 제대로 꼈다.
아!
뭘 제대로 끼워.
왜 그런디야?
와 이런데야? 어, 꼈어, 꼈어.
어, 꼈다, 꼈다, 꼈다.
올려, 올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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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유.
아!
야.
왜 안 낀디야?
진 거 같긴 한데 재밌다. 역시 뽑기는 웃으면서 해야 돼.
어우. 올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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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이게 세 개짜리라 그런가 봐. 여기 지우개 두 개짜리 있어, 여기 앞에.
무겁게 뭐. 이걸로 한번.
훨씬 가볍다.
오, 아우, 진짜 가벼운데?
요걸 들어, 요거. 껴서 안 나올라나? 음.
오, 오.
야, 추진력 봐. 이 지우개 다 빠질 수도 있겠, 아닌가?
아, 올리브네.
아휴, 까비.
무게가 있어서.
또 못 뽑다 막판에 올리지 마. 또 만원 들어가게. 이번엔 안 나오면 포기하는 걸로. 재미는 다 벌었다, 그래도. 그래도 두 개인가 뽑았으니까.
어, 저 밑에 드래곤볼도 있다.
음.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어!
됐다, 됐다.
진짜 아,
리터치 해야 돼요. 더 안 가요. 어, 떨어뜨리면 안 돼. 잘 풀고 나와야 되는데요. 어.
어, 좋아, 좋아.
다시 밀어. 아,
온몸에 힘이 다 들어.
안 떨어질 것 같아. 어, 털어. 어, 됐다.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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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어, 어. 어, 됐다.
자, 두 번 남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어, 끝, 끝에다 잡, 끝에 잡고.
끈에다 끼워버려.
끝에다 껴, 끝에다 발을 껴.
그거밖에 방법이 없다.
어, 꼈다, 꼈다, 꼈다.
그 랩 하나 끼고 끈 하나 끼고. 어.
어?
됐다. 땡겨.
그려! 아이고!
오!
아이고.
아직 한 번 남아.
한 번 끝났어.
끝났어요.
끝났어.
아.
야, 이거 넣어야 돼?
넣어야 돼. 내가 한번 해볼게.
아이, 참. 내 마지막에 올리지, 마지막에 올리지 말랬지.
아, 나왔다는데.
아이.
이게 마지막에 뭐가 있어? 랩 하나 끼고, 달 하나 끼고. 좋다. 또!
됐어!
왜서!
어, 이거 쌓였나 보다. 안, 안 나와요. 걸쳤네. 오.
세 개밖에 안 뽑았는데?
어, 이거 왜 안 나오지? 한번 잡아야 되나?
다시 들었다 놔봐요.
하나 껴있네, 위에. 오, 하나 껴있어.
어, 뭐 하나 껴있어요, 위에.
누가, 누가 뽑고 안 가져간 거 아니야?
일단 올림.
어?
내가 지금 육, 육만 원 했거든요. 육만 원에 세 개 나왔으니까 그렇게 지진 않았다.
음, 그럼. 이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또.
응.
이거 언제 조립하냐, 근데?
어? 아, 이 더블 클릭하면, 가는 도중에 더블 클릭하면 이건가?
나한테, 나한테 뭐?
아, 뭘 잡지? 이거 드, 드래곤, 드래곤볼 잡을까?
부르, 부르.
십팔 호네, 이거. 아, 어. 열, 응, 그렇지.
왜 원래 이름 얘기하는 건데?
가자! 아유.
여기 써있잖아.
인간.
인조인간 십팔 호.
어, 렉 걸렸다, 렉 걸렸다, 렉 걸렸다, 렉 걸렸다, 렉 걸렸다, 렉 걸렸다.
뒤집기?
저 여기서 털고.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오.
지우개 쪽 잡아야지.
기억 있어, 안에도.
오.
아, 이거 지우개 쪽 잡았으면 나왔을 것 같다.
응, 나왔을 텐데. 다시 한 번.
지우겠죠?
형한테 기회를 줘. 만회해야지.
응.
네, 한 번만 해보고.
또 올려놓고 또 만원 넣게 하지 말고.
오, 오.
아유, 해봐.
자, 마지막 삼 회는 충청도 형에게.
아. 어, 좋다. 망사선으로 좋고요. 타고 내려가면 하면, 아. 됐다!
아이고.
아!
지우개 쪽 들어.
어.
끼우뚱 끼우뚱 하는 거 봐, 저거.
아, 이게 너무 슬슬.
왜 이렇게 빵빵 댄디야, 저거. 에이!
아.
나도 내가 마무리할래.
또 올라갔는데?
아니야, 무거운 거 잡아야지.
아, 여기까지. 빼볼까요?
이거,
어? 위에도 꼈네.
걸렸다. 위에 다 걸렸다.
이게 망이 위에 통이 좁으면 걸리더라고. 아니, 사장님 계시기 때문에 빼달라 그럴게요. 아예 안 빠졌었구나. 나이스. 세 개. 육만 원에 세 개 나쁘지 않다. 막판에 하나 더 나와줘가지고, 지우개 두 개짜리, 세 개짜리. 이거 얘도 두 개짜리인데 하나 빠졌어요, 중간에.
빠져, 빠져.
이게 제일 비싼 건가 봐, 세 개짜리가.
얘가 건담이고 얘는 건담 서브.
근데 이름을 모르겠어. 잘 몰라가지고. 반다이 정품. 하여튼 오늘 또 이제 건담 뽑기까지 해봤는데, 아, 뭐 여기가 저 뭐야, 하나가 더 있대요, 가게가. 여기가 일 호점인지 이 호점인지 잘 모르겠지만 똑같은 데가 이 근처에 하나 더 있다고 하거든요. 이제 그쪽 가가지고 한 번 더 할 거 있는가 보고선 어, 이제 뽑기하고 어느 정도 마무리 짓고, 어, 아마 내일까지는 어, 방송을 하게 될 것 같아요. 호계동에서 하고선 이제 홍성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비가 그쳤네. 하여튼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앞에 이렇게 모니터.
자, 이거는 여기까지 할게요.